난 몇 년씩이나 너를 언팔했었다. 솔직히 우리가 그다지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지 않았어. 넌 뭐랄까 상류층 자제. 있는 집 자식 같았다. 난 부족함 없이 잘한 듯한 사람을 만나면 심드렁해지곤 한다. 그동안 인생 참 편했겠구나 싶어서 <laughs> 괜히 삐딱하게 굴었던 것 같아. 나한테 책은 낮은 곳의 목소리를 아우르는 땅인데 너한테 책은 높은 곳에서 성공가도를 달리기 위한 도구인 것 같았어. 트레버리 클럽장 섭외도 계속 거절해서 미안해. 내 결혼식에 초대 안 한 것까지 미안하다. 많은 책을 읽고도 난 여전히 몰랐던 것 같아. 누군가의 삶을 그렇게 간단히 파악할 수 없다는 걸. 너의 고군분투를 내가 다 알 수가 없다는 걸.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너의 마음속 천국과 지옥에 대해선 난 아주 훗날에야 짐작해보게 됐어. 사실 너를 유심히 보기 시작한 건 네가 지영이를 우리한테 처음 소개한 날부터야. 아름답고 명민한 것으로 거의 전 국민에게 알려진 여자를 우리 집에 데려왔었지. 세상사에 언제나 뒤처진 환희와 나는 지영이가 누구이며 얼마나 유명한지 전혀 몰랐었다. 그래도 다 알 수가 있었어. 지영이가 무진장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 그런 지영이한테 나를 꼭 보여주고 싶었다고 너는 말했지. 멋진 여자와 또 다른 멋진 여자를 만나게 하고 싶었다고. 나는 지영이한테 먼저 반했고 그제야 나에 대한 윤수영의 우정을 실감했다. 이렇게 귀한 여자에게 나를 선물하고 싶을 만큼 넌 날 좋아했구나. <laughs> 내 쪽에서 쭉 시니컬했는데도 먼저 좋아하는 걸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았어, 너는. 정말 눈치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자격지심이 없다. 너의 그 없음을 난 너무 좋아한다. 수영이는 정보로 이루어진 인간이지. 자기가 지적인 것도 모자라서 세상 사람들을 더 지적이게 만든다고 회사를 굴리고 있다. 하지만 나는 수영이보다 지영이가 아는 게 훨씬 많다고 생각한다. 앎이라는 거 있잖아. 진짜로 무언가를 안다는 건 말이야. 거의 모든 상황에서 지영이는 수영이보다 많은 것을 읽고 있어. 테이블 위 공기, 누군가가 누군가를 바라보는 눈빛, 어떤 말에 겉뜻과 속뜻, 수영이가 못 알아채고 지나친 공간에 지영이의 똘망똘망한 시선이 닿는 것을 수십 번은 목격한 것 같아. 바보 같은 수영이 귓가에 지영이가 야무진 해석을 덧붙이는 순간이 나는 너무 미더워. 함께 떠난 휴가에서 지영이가 승무원으로 일할 때 목격한 풍경에 대해 들려준 적이 있다.
좁은 비행기 안에서 지영이가 만나고 모셔왔을 온 나라의 사람들을 생각해본다. 가진 게 너무 많은 승객부터 상냥한 사람, 무례한 사람, 아픈 사람, 곤히 자는 사람, 그리고 고국을 떠나 한국으로 가는 길에 가족과 영상통화를 하고 눈물을 흘린다는 이주 노동자들까지 지영이 눈에 담겼을 사람들의 존재감을 생각하고 있어. 그런 게 진짜 앎, 진짜 지식에 가까운 무언가일 거야. 책과 활자 안에 가둘 수 없는. 우리가 왜 만났을까? 서로를 납작하게 보지 않으려고, 우리 안에 얼어붙은 고정관념을 꽝꽝 깨부수라고 만난 게 아닐까? 회사 대표, 인플루언서, 작가, 시인, 이런 단어들 안에 우리가 다 담기지 않잖아. 너희랑 서로를, 세상을 더 읽어나가고 싶어. 우리 쪽으로 성큼성큼 와줄래? 우리도 너희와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로 성큼성큼 가볼게. 멋지게 재밌게 그리고 야하게 살아줘라. 포비야 뱃속에서 듣고 있지? 너희 엄마 아빠는 지금 활짝 웃고 있고 조금 울고 있고 몹시 빛나고 있어. 그 모습을 눈에 담는 게 영광일 만큼. 2026년 2월 슬아가.